안녕하세요, 유나인입니다. 오늘은 죽 이야기에서 새롭게 솥밥 메뉴들이 나왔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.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많더라고요. 매장도 완전 깔끔하고 키오스크로 간단하게 주문할 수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메인 메뉴 말고도 간편하게 짜먹을 수 있는 짜죽이 있는데요. 파우치형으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바빠서 식사 시간을 놓치는 경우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고요. 자극적이지 않고 소화되기도 쉬워가지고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우, 벌써 음식이 나왔습니다. 솥밥이라서 시간 좀 걸리겠다 싶었는데 고온 압력 솥밥으로 지어서 그런지 빠르게 나왔어요. 개인 솥으로 조리해서 위생적이고 온기도 오래 간다고 합니다. 먼저 완도 전복솥밥. 완도 활 전복과 자연송이, 능이버섯, 각종 버섯들이 더해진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솥밥입니다. 따로 주신 양념장을 기호에 맞게 넣고 비벼서 드시고 솥에 물을 넣고 누룽지로 한 번 더 드시면 두 번 즐기는 식사로 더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시래기 솥밥. 담백하고 부드러운 시래기 나물이 듬뿍 들어가 있는 솥밥이고요. 역시나 양념장이 따로 나와서 기호에 맞게 드시고 남은 건 누룽지로 뚝딱. 개인적으로는 제일 맛있게 먹은 메뉴였어요. 다음은 인기 메뉴인 유산슬 해물솥밥입니다. 이건 덮밥식으로 나온 솥밥인데요. 정말 토핑이 아끼지 않고 많이 들어갔네요. 쓱쓱 비벼서 한 입 먹으면 와, 뜨끈뜨끈한 밥에 맛있는 양념까지 더해버리니 진짜 순식간에 한 그릇 뚝딱했습니다. 덮밥류 솥밥은 누룽지 대신에 이렇게 밑에 눌린 밥 빡빡 긁어먹는 맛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곱대창 솥밥. 곱창, 대창 토핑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크기도 꽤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곱창은 쫄깃한 씹는 맛까지 느껴지고 대창은 엄청 고소한 맛이 많이 느껴집니다. 이건 진짜 곱대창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합니다. 포장, 배달 다 가능하고요. 저는 자세한 리뷰를 위해서 두 가지 메뉴를 포장해서 갑니다. 포장도 온기가 사라지지 않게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요. 집에 가서 시간이 지났을 때 맛은 또 어떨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죽 이야기에서 포장을 해왔는데요. 현장에서 따끈따끈하게 먹는 솥밥의 그 맛도 있지만 이렇게 포장도 너무 정갈하고 깔끔하면서도 또 이렇게 보온까지 유지시켜줘서 포장이 되더라고요. 간단하게 먹고 싶지만 집밥처럼 든든하게 또 먹고 싶을 때, 그럴 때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배달로 주문을 해도 이렇게 똑같이 포장이 나오고 있으니까 배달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현장에서 먹어봤던 메뉴 중에 맛있었던 메뉴 하나랑 또 못 먹어본 메뉴 중에 하나를 더 가져와서 여기서는 맛평가 위주로 어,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언뜻 보면 솥밥처럼 생긴 플라스틱 용기에 포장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포장을 해온 지 한 이십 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어, 밥이 따끈따끈한 갓 지은 밥을 바로 포장해 주는 거기 때문에 아직도 따끈함이 살아있어요. 따끈하다 못해 뜨겁거든요. 계속 손을 대고 있으면. 그리고 현장에서 먹을 때는 누룽지가 있었잖아요. 근데 포장이나 배달에는 누룽지가 없겠지 했는데 이 끝에를 보시면 살짝 이게 밥이 이렇게 눌리신 거 보이시나요? 누룽지까지 제대로. 그리고 토핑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. 솥밥이라고 전문점 가서 먹으면 밥양만 먹, 많고 왜 위에 토핑은 되게 조금 막 이렇게 데코처럼 돼 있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.
근데 여기는 토핑을 듬뿍듬뿍 아끼지 않고 넣어주신 것 같고요. 그리고 시래기와 함께 단호박이 있고요. 그리고 감자까지 들어있어서 탄수화물이 조금 더 밥과 함께 탄수화물이 더 풍성한 느낌이어가지고 한 끼를 먹었을 때 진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양념은 요렇게 따로 양념장을 넣어주셨거든요. 요거는 기호에 맞게 간을 보면서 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는 부분 부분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. 어우, 뜨거워. 아직도 따끈해요. 음. 그리고 여기 은행이랑 대추까지 있어서 영양까지 신경 쓴. 음. 진짜 뭔가 건강해지면서도 그 건강한 맛만 살린 게 아니라 이 맛까지, 맛있는 맛까지 잡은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여긴 좋은 게 이 밑반찬도 진짜 정갈하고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. 딱 먹을 만한 것만 나와요. 오징어 젓갈, 그리고 요거 고추 된장에 이 절인 거 있죠. 요거랑 배추김치. 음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밥, 갓 지은 밥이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이천 쌀로 만들었다고 해요. 좋은 쌀로 이 고온 압력으로 만들어서 이 맨밥만 먹었을 때도 뭔가 되게 찰지고 맛있는 느낌이거든요. 음. 진짜 맛있는 밥은, 쌀밥은 이 맨밥만 먹어도 맛있잖아요. 딱 그래요. 저 진짜 많이 먹고 왔는데 또 들어가네. 그리고 같이 이렇게 미역국도 주시고 호박죽, 이렇게 맛배기 호박죽도 주-, 주고 있거든요. 음. 그리고 이렇게 밑에 아래에 밥을 보시면 포장이어도 이렇게 누룽지, 누룽지 그대로 오고 있거든요. 음, 고소해. 현장에서 먹을 때는 이게 진짜 솥밥에다 먹기 때문에 위에 이제 덮밥은 건져 먹고 밑에 누룽지 눌-, 눌려져 있는 거는 물을 부어서 또 따로 누룽지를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두 끼 식사를 든든하게 먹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메뉴는 돈새우 덮밥. 요것도 되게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 현장에서는 제가 먹어보지 못했거든요. 돈새우 솥밥은 이 돼지고기하고 새우, 알새우가 들어가 있고요. 어, 역시나 토핑이 되게 풍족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 메뉴를 다 먹어봤을 때 공통적인 게 되게 죽 이야기는, 어, 토핑을 아끼지 않으시고 넣으셨구나. 이렇게 한 입 먹어볼게요.
음, 음, 맛있어요. 이렇게 양념장을 넣어서 비벼 먹는 식의 솥밥보다는 조금 더 자극적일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막 그 건강하지 않은 그런 맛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주신 덮밥 그런 느낌? 건강한 맛을 살리면서도 맛이 입에 짝짝 붙는. 여기 이렇게 새우도 꽤 실한 게 많이 들어있어요. 음. 그리고 요 솥밥 같은 경우에는 다 먹고, 어, 누룽지를, 물을 부어서 누룽지를 먹는 그런 재미가 있다면 요런 솥밥 같은 경우에는 다 먹고 밑에 밥이 좀 눌려 있어요. 양념과 함께 눌려 있어요. 왜 우리 밥 볶아 먹을 때 일부러 눌러서 먹잖아요. 그런 걸로 이렇게 긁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또 맛과 재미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솥밥이어서 현장에서 먹어야 맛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어, 포장으로도 꽤 괜찮은데요? 이렇게 용기까지 좀 뭔가 있어 보이니까 입으로도 맛있고 눈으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죽 이야기에 솥밥 함께 봤는데요. 죽 전문점이어서 저는 솔직히 죽만 나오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맛있으면서도 정갈한 솥밥이 나온다고 하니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설픈 솥밥이 아니라 솥밥 전문점에 비교해도 진짜 꿀리지 않은 그런 비주얼에 꿀리지 않은 그런 맛이거든요. 진짜 광고를 떠나서 친구랑 먹으면서 얘기했는데 어, 이거 솥밥 전문점 우리 갔던데 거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, 이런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진짜 만족하면서 먹었습니다. 죽 이야기라고 해서 꼭 죽 먹으러 가야 돼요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진짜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먹고 싶을 때, 따뜻한 솥밥이 먹고 싶을 때, 고를 때 자주 찾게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안녕.